안녕하세요. Kwangsun's Class입니다. 봄 책에 봄이의 봄 나들이가 나옵니다. 봄에 꽃을 보고 그리고 나들이를 가고 어떤 옷을 입을까, 겨울과 다른 봄의 옷을 찾고 학교 주변에 둘러보면서 봄을 느껴보고 이런 활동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봄을 느끼고 글을 써보았습니다. 한 세 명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봄을 맞아서 좋은데 마음은 차갑다. 이제 봄이니까 반팔을 입어도 되냐고 물었던 나. 할머니께서는 안 된다고 하셔서 조금 아쉬웠다. 봄의 꽃은 너무너무 예쁘다. 예를 들면 벚꽃, 목련, 개나리, 철쭉 엄청 많다. 봄에 핀 꽃은 진짜 예쁜 것 같다. 네, 잘 썼죠. 봄을 이 친구가 느꼈습니다. 예, 피부로 느꼈죠. 너무 덥죠. 그래서 반팔을 꺼내고 싶었는데 조금만 참아라. 그래서 아쉬웠다는 거, 전 이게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게요. 봄은 봄꽃을 볼 수 있고 예쁜 것들도 다 볼 수 있어. 친구들은 개미와 달팽이를 잡지. 교실에서는 친구들 아주 재밌게 놀고 운동장에는 놀이터가 있지. 놀이터에서 시소도 타고 매달기도 해. 너도 재밌게 놀아봐. 정말 재미있어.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재미있어. 꽃도 피니까 예쁘기도 하잖아. 그니까 혼자 놀지 말고 같이 놀아. 선생님들도 착하니까 좋아. 내 생일이 사월 이십구일이라 어린이날이랑 가깝고 봄이 좋아. 물론 엄마 아빠도 좋지만 나는 봄도 좋아. 친구들도 좋고 선생님도 다 좋아. 재미있게 노는 게 제일 좋아. 내 자신도 좋아. 잘 썼죠? 네, 왜 좋은지가 쭉 이유가 나옵니다. 친구들하고 개미 잡고 달팽이 잡고 그리고 꽃도 구경하고 그렇게 노는 모습이 눈에 그려집니다. 자, 마지막 작품입니다. 봄이 되면 분홍색으로 물들어요. 분홍색의 주인은 벚꽃이에요. 벚꽃은 아주 얇고 작아요. 봄은 꽃의 주인이에요. 봄에는 또 다른 것이 있어요. 봄비, 꽃샘추위. 이럴 땐 봄이 싫기도 해요. 꽃가루 알레르기가 일어나서 코와 입천장이 가려워요. 봄은 삼월, 사월까지밖에 없어서 참 아쉬워요. 봄은 개학을 불러와요.
햇님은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한 난 봄이 좋아요. 어떨 땐 햇님을 피하며 줄넘기를 해요. 봄이 짧다는 생각을 하니 참 아쉬워요. 내년엔 다시 봄이 오면 더 신나게 놀 거예요. 나는 봄이 좋아요. 잘 썼죠? 봄날은 간다. 이 영화가 생각이 나네요. 그런 젊은 날도 가고 사랑하는 시절도 가고 유년 시절도 갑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시절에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며 즐기며 행복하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친구들의 글쓰기 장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